블랙핑크, 1년간의 월드투어 본 핑크 성공적으로 마무리. 그룹 블랙핑크가 1년 동안 진행한 월드투어 본 핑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 투어의 큰 마무리는 서울 구로구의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본 핑크 서울 앙코르 공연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투어는 지난해 10월부터 시작해서 11개월 동안 북미, 유럽, 아시아, 오세아니아, 중동 등 전세계 34개 도시에서 총 64회에 걸쳐 공연을 성공적으로 진행하며 약 180만 관객을 동원했습니다. 이번 서울 공연으로 그들은 대규모 월드투어의 끝을 장식했습니다. 블랙핑크는 Pink Venom, Pink Venom으로 공연을 시작하며 팬들을 환영했습니다. 로제는 우리는 드디어 1년이 지나서 서울에서 두 번째 공연을 하고 있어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라고 말하며 기분을 나타냈고, 지수는 오늘 즐겁게 즐겨주세요라고 팬들에게 부탁했습니다. 그들은 How You Like That, How You Like That, Pretty Savage, Pretty Savage, Kick It, Kick It 등의 무대로 공연을 이어갔습니다. 리사는 어제보다 함성 소리가 더 큰 것 같아요. 오늘은 나도 에너지가 더 올라왔어요 라고 말하며 기운을 내비쳤고, 지수는 이 에너지로 끝까지 달려봐요 라고 팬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본 핑크 투어의 마지막 공연이거든요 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로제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이에요. 이에 지수는 1년 동안 진행한 투어의 마무리를 함께하고 계시다니 정말 기쁘고 우리한테 엄청난 응원을 보내주실 거죠? 라고 팬들을 격려했습니다. 제니는 팬들을 보며 블링크 팬클럽가 앉아있는 모습을 보니 너무 서운해요라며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스몰 토크 이후 블랙핑크는 멤버들의 솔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제니는 솔로, 솔로와 함께 You and Me, You Me 무대를 선보였고, 로제는 Gone, Gone와 Underground, Underground 무대를 펼쳤습니다. 지수는 All Eyes on Me, All Eyes on Me와 꽃, Flower를 선보이고, 리사는 Money, Money를 선보였습니다. 이어서 Kill This Love, Kill This Love, Lovesick Girls, Lovesick Girls, 불장난, Typa Girl, Typa Girl, Don't Know What to Do, Don't Know What to Do 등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저기 앉아 계시는 분이 나를 서운하게 만드네요. 지수는 오늘 정말 열기가 뜨겁네요. 다 지켜보고 있어요 라고 언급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로제는 마지막 공연까지 많은 분들이 응원하러 와주셔서 너무 행복해요.
예전에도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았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행복하네요. 어제 울었지만 오늘은 더 이상 울지 않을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제니는 콘서트가 끝으로 다가가고 있어요. 이전과는 다르게 이제 막 무대가 끝날 때마다 마음이 뭉클해져요 라며 1년의 마무리를 하게 되었는데 팬 여러분들께서 마지막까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들은 톨릭, 텔릭, 두두두두, 디디유 디유 디디유 디유, Forever Young, Forever Young으로 앙코르 공연의 피날레를 장식했습니다. 뒤이어 리프트를 타고 등장한 블랙핑크는 Stay, Stay, 붐바야, Yeah Yeah, Yeah Yeah Yeah로 앙코르 무대를 꾸몄으며 팬들을 환호케 했습니다. 이 공연에서 슬로건 이벤트도 진행되었는데 피켓에는 이 순간이 영원할 수 있게 우리가 함께할게라는 글귀가 담겨 있어서 공연의 마무리를 특별하게 축하했습니다. 지수는 우리가 딱 1년 전 이 시기에 서울에서 이 공연을 시작해 지금 여기서 피날레 콘서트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끝까지 좋은 추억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 해준 블링크에게 고맙다. 오늘 공연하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다 같이 투어를 하면서 아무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감사합니다라고 마무리 소감을 밝혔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로제는 콘서트 중에 제니 언니가 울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 몇 년이 지났어요. 마지막이지만 영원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정말 신기하네요. 정말 행복해요라며 감동적인 순간을 나눴습니다. 리사는 블링크에게 전하고 싶은 말을 까먹지 않으려고 휴대폰에 적어왔어요라며 이번 투어는 블링크와 함께 했기 때문에 대단한 공연장에서 공연할 수 있었어요. 블링크가 없었다면 우리는 이루지 못했을 거예요. 항상 끝까지 응원해주시고 함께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멋진 경험을 만들어준 블링크 너무 사랑해요. 내 20대를 함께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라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니는 우리 멤버들에게 너무 수고했다고 말하고 싶어요. 1년 동안 정말 다사다난했어요. 넷이서 건강하게 서로를 이끌어주는 마음이 있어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나 싶어요라며 올해로 데뷔한 지 7주년이 되었어요. 그 시간들을 돌아보면 멋지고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막상 한국에서 많은 블링크를 만나지 못해 아쉬웠는데 앙코르 피날레를 서울에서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감사해요. 앞으로도 멋진 블랙핑크가 되도록 노력하겠어요 라고 마무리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 무대는 마지막처럼으로 펼쳐졌습니다. 블랙핑크는 데뷔 7주년을 맞아 YG 엔터테인먼트와의 재계약 여부를 논의 중이었는데 이번 공연에서 재계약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최근에는 리사의 재계약 불발설도 나왔기 때문에 팬들은 더욱 미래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을 품고 있습니다. 이 공연은 본 핑크, 본 핑크 투어 중 최초로 온라인 동시 스트리밍을 진행하며 팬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또한 위버스 플랫폼을 통한 온라인 중계도 병행하여 팬들은 온라인에서도 블랙핑크의 화려한 무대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